2026년형 기아 모하비 세단은 기아가 오랫동안 SUV를 통해 쌓아온 기술력과 존재감을 세단 라인업으로 확장시킨 모델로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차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모하비 특유의 웅장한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녹아있습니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밀하게 다듬어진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중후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대형 세단으로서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20인치 이상의 알로이 휠이 기본 장착되어 안정감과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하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리어 램프와 크롬 장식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을 보면 2026 모하비 세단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3.5리터 V6 가솔린 엔진으로 최대 300마력 이상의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 트렌드에 맞춘 2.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연비와 출력의 균형을 동시에 잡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조용하고 매끄러운 주행감을, 도심에서는 민첩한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모드까지 다양한 주행 상황에 맞게 최적화된 세팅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모하비 세단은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첨단 기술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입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을 탑재해 실시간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지원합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 소재와 퀼팅 마감으로 세련미를 강조했으며 앞좌석에는 마사지 기능과 통풍 및 열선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으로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14스피커 이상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고급스러운 오디오 경험을 선사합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모하비 세단은 차세대 ADAS 시스템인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변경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주차 기능 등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이 약 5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모두 추가할 경우 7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사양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2026 기아 모하비 세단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SUV DNA를 계승하면서도 세단의 우아함을 완벽하게 담아낸 모델로 기아의 디자인과 기술력이 집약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